깊은 절망의 수렁 가운데.
어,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를 세워가며 성령을 따라서 살도록 가르쳐주고 권하면서 또 그들에게 장로들, 감독들을 불러 부탁까지 합니다. 떠나가지만 너희가 너희가 틀린 사람이 될 것이다. 너희들 중에 그런 사람이 나올 것이다. 왜 그랬을까? 교만하고 거짓되고 마귀에 흔들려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연약함을 먼저 본 것 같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보기 때문에 그들의 연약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그분과의 온전한 관계 사귐 속에 처복종되지 않으면은 본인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나는 절대 그렇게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먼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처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에서 기, 하나님이 내 안에서 소망을 주고 그 기뻐하는 일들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러지 않으면 자신이 가장 먼저 가장 악질이 되는 사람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있기 우리 에베소 교회를 어, 봅니다. 바로 주함교회 편지를 성령께서 지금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성령께서 직접 소리쳐 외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서 외치고 계시고 아버지의 그 사랑이, 그 생명과 부활이 우리를 휘어잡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휘어잡히길 바랍니다. 이 장을 보면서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미 죽었다. 이 죽었던 너희를 살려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과 사랑으로 예수께 속한 사람이 되게 했다. 그래서 어, 당신은 이 과거 현재가 죽었다 살아났는가, 아니면 지금도 죽은 상태로 있는가, 또 지금에 있는 죽음과 영원한, 어, 지, 영원한 지금 생명과 영원한 생명과 사랑이 부활이 지금 그리고 앞으로가 온전하게 되어 있는가, 또 그래서 어, 온전함을 누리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부활의 생명을 누리면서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과 구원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자녀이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내셔서 이미 하나님 나라로 옮겨놓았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께 살려내서 하나님 나라에 옮겨진 사람이다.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되는 겁니다. 지혜와 계시영인 성령으로만 보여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내 안에서 있을 때만 그것이 실제가 되는 겁니다. 이건 이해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주어진 은혜요, 또한 구원이요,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가, 예수를 믿는 사람 각 개인이 예수가 주인 되는 것이죠. 예수가 주인 되는 것이 구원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 이 개인 개인이 교회, 교회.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예수. 이 교회가 교회들이 모여서 지역교회가 되는데 이 지역교회들이 모여서 이 우주적인 교회가 된다. Holy Catholic이 아닙니다. 거룩한 공회, 거룩한 유니버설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는 지역교회, 지금의 눈에 있는 교회, 이 교회를 통해서 그래서 나의 구원을 이루어지, 내가 구원을 얻지 못한 거듭남이 없다면 우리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개인이 개인이 우리가 된 것이지 우리가 개인이 된 건 아닙니다. 잘못하면 또한 개인주의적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각 지역의 새로운 공동체, 그리고 전체 연합적인 새로운 공동체 가족이 성전이 심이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 이천 년 전의 역사 속에서, 그리고 나와 여러분은 죄로 죽었다는, 허물과 죽었다는, 죄들로 죽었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로 완전히 확 드러났고, 나를 살려내신 성령으로 인해서 그 복음을 전해주시고, 성령으로 인해서 그 믿음을 주시고, 성령으로 인해서 그 구원을 일어나게 하신 그 은혜, 그래서 성령께서 구원의 보증과 인치심을 주시고 이 땅에서 성령이 보증을 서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 가운데 살려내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와 함께 살려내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놓으신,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교회라. 그래서 이 예수 믿는 사람, 이 교회는 하늘의 온갖 신령한 복을 다 받은 자들이 됐고, 이미 이루어진 자들이 됐고, 예수만 주인이 된, 그 어떤 누구에도 이제 명령 받을 수 없고 나를 통치할 수 없는 믿음과 믿음의 주와 완성자인 예수만이 전부가 됐고, 구원 예수만 전부, 생명도 예수, 모든 건 예수, 교회의 머리도 예수, 오직 모든 것이 예수 이름만이다. 예수만이 전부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걸작품이 되었습니까? 걸작품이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떠십니까? 작품입니까? 하나님의 시입니까? 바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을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드는 새 피조물을 말하는 겁니다. 새 피조물. 죄인, 하나님의 적대적 관계에 있는 악한 존재가 아니라, 죄로 죽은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와 함께 살리셔서 새 피조물, 새 창조, 부활의 그 놀라운 호속이 된 사람, 부활이 실제가 된 사람, 부활이 이미 이루어진 사람, 이 놀라운 은혜를, 그래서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한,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하는 사람, 하는 사람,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분명하십니까? 분자에서 산자로, 생명 있는 자, 죄에서 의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분명했습니까? 지옥의 천국으로 완전히 새 피조물이 되었습니까? 새 사람이 되었습니까? 그러면 옛사람은 더 이상 우리를 흔들 수가 없습니다. 이 몸이 옛사람의 옷을 입고 있지만은, 이 겉사람은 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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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져 가지만은, 늙어가지만, 이 속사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내 영은 성령에 의해서 더욱더 충만해져 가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능력을, 지혜를 입은 자가 되고 구원을 입은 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분명해야 됩니다. 구분이 분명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유대 사람과 이방인인 우리 하나로 묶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셨습니까? 그렇게 되셨습니까? 이게 교회입니까? 하나님과 원수 되었습니다. 유대 사람이나 이방 사람이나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영적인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됐고 예수와 한 몸이 되고 평화, 화해 하나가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허물과 죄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통치자, 곧 지금의 불순종의 자식들 가운데서 작용하는 영을 따라 살았습니다. 우리도 모두 전에는 그들 가운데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고 육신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행했으며 나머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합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난날에 육신으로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손으로 육체에 향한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뽐내는 어, 이른바 할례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리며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수요일 날 했습니다. 오늘은 십칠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 이십이 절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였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서 성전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됩니다. 어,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가게 되었습니다. 둘이라는, 양쪽이라는 단어가 오늘은 십사 절에서부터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더 설명을 드리고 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쪽 둘이라는 통해서 여러분은 그 구분을 분명하게 하십니까? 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구분을 했을까? 어, 암포테로스라는 것은 둘, 둘 다, 둘 사이, 둘 이상 모두 뭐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십사 절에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갈라져 있는 둘을, 양쪽을 이렇게 하나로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십오 절에서도 목적격을 사용하는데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또 십육 절에 보니까 원수된 걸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셨습니다. 십팔 절에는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이 모두, 양쪽이 모두, 둘이 모두라는 주격으로 사용됐는데, 그래서 이 둘이라는 것은 분명한 구분, 이 둘을 어떻게 했을까? 둘을 왜 그렇게 했을까? 그 이유가 뭘까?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바울은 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께서는 에베소 교회에 왜 이런 어, 표현을 하게 했을까라는 것. 그럼 우리 교회에는 어떤 것일까? 우리도 유대인들과 양쪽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구원은 어디에서 난다고? 유대에서. 그래서 복음이, 복음이 예수님이 유대에 왔고 유대인으로 오셨고, 그리고 다시 후손 오셔서 가장 먼저 어디에? 유대인들에게, 살렘에서 제자들이 유대인들이었어요. 구원은 어디에서 이룬다고요? 유대부터 시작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네, 하나님 백성에게 가장 먼저, 구원이 가장 먼저 시작됐다면 심판도 가장 먼저 그들에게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유대인, 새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으로만 되어져 있는, 우리는 버려져 있었고 하나님의 자식이 아니었었고 하나님을 몰랐던 원수되었던 나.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자손도 육신의 말고 믿음으로 태어난, 할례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의 그 사람들과 하나 되어 있는, 그래서 가 하나 되었다. 그래서 아, 이게 주함교회가 내가 나를 유대인과 하나로 묶어주신 분 예수시구나. 예수 안에서 그렇게 되었구나. 미리 약속되어지고 먼저 된 자들에게 소속되어 있는 것이 우리구나 하는 것을 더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교회가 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교회당 가면은 돈 내고 뭐 십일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의식하고 도대체 이걸 왜 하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교회 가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또 교회를 모르니까 교회당 건물 이만큼 키우는 성전이라고 합니다. 거룩한 전, 하나님의 전이라고 만듭니다. 우리가 준비해놓은 하나님께서 여기 와서 계시라고 하는 곳이라고. 그래서 그 성전에서 하는 일들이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가 왜, 왜, 왜 그래야 되는 거야? 나는 누구길래? 나의 존재는, 나의 가치는, 나는 어디서 어디로 갔는데? 나는 누구길래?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 하나님은 아들을 왜 십자가에 죽이셨을까? 하나님은 왜 아들을 살리셨을까? 과연 교회의 뿌리가 뭘까? 교회가 뭘까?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그 계획한 교회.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이렇게 에베소 교회에 썼기 때문에 지금은 유대인이라는 존재가 필요하지 않는다는 것일까? 아니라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여전한, 그러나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일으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뿌리는 조상은 아브라함, 그 뿌리를 먼저 잃어받은 자는 유대인들이고, 그리고 그들과 우리가 하나 되게 만든. 그렇지만은 유대인이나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 피로 덮어져서, 그래서 바울이 우리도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다. 정욕과 욕심과 함께 살았던 사람입니다. 죄로 죽었던 사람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 장 일 절에서 먼저 말합니다. 둘 막혔다, 담이다 하는 것을 봅니다. 어, 어, 예루살렘 성전에 에, 에, 평면도를 그려놨습니다. 어, 히브리서를 할 때 여러분에게 지성소, 성소라는 이 휘장 안이고, 그 다음에 성막 안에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평면도를 그려가지고 보여줬고, 이거는 성전 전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방의 뜰이 있고 또 이스라엘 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막힌 담, 지금 시커멓게 이렇게 가로막아져 있죠. 예. 그래서 여기는 이방인들은 성전 안에 여기까지는 올 수 있지만은 성막 안으로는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담을 허물었다는. 그래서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동일하게 성막 안으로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히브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 이렇게 담에 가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피로, 그 몸으로 직접 이 담을 허물어 버렸습니다. 원수된 걸 허물어 버렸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걸 없애주시고 본문의 율법을 폐해버렸습니다.
율법으로 어떤 것을 이룰 수 있었다는 착각을 이제는 끝내버렸습니다. 이렇게 가려져 있는 이 담을 자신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박혀져 있는 것을 이제 무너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새 사람이 되었고 또 하나가 되었다는, 교회다라는, 한 몸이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하나님과 원수 되었습니다. 십자가로 원수를 소멸했습니다. 끝내버렸습니다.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한 몸 교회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과 화해를 시켰다. 누구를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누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해서만 하나님과 화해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원수가 하고, 그리고 또 이방인과 사람과 사람이 원수가 되었던 이 사실을 다 통일을 시키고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그 담을 헐어버렸어요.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과 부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부활과 죽으심. 예수 하면 부활과 죽으심. 그래서 가까이부터 먼 데까지 전하셨다. 뭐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해석들이 다양합니다. 공생애 기간에 직접 사도들에 의해서 어, 복음이 전해지고 또 십자가의 사건의 성취다. 성령에 의해서 전해진다. 또 하나는 성, 예수가 성령으로 오셔서 양태론적인 잘못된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걸 해석을 하고 싶어합니다. 어, 어, 많은 의견들 중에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십삼 절에서부터 이 장 십팔 절까지 모든 동사의 시제가 단순 과거, 부정과거로 어, 사용되어 있음을 봅니다. 과거 어느 시점에 있었던 사실과 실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칠 절에 오셔서라는 단순 과거 능동도 지켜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예수님께서 오셔서 직접 육신으로 계실 때 평화를 유대인에게 그리고 멀리는 이방인들에게 갈릴리에도 가고 나라에 갔습니다. 다른 사람 만나고. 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가리고 그 공적 어, 사역을 하는 동안 평화를 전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십칠 절에서 멀리 가까운 멀리까지 인용되는 이사야서를 보면 이렇게 여기를 인용해 왔습니다. 바울은 그냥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시면은 그 주의 종이 오시면은 이렇게 될 것이라는 걸 이사, 이사야를 통해 알 때 이게 이렇게 바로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또한 어, 주장하고 또 어, 성, 예, 어, 예수님의 예언의 성취에 대해서 어, 이렇게 강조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사야서 어, 오십이 장 칠 절을 보면은 놀랍고도 반가워라. 이 소식을 전하려고 산을 넘어 달려오는 저 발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복된 이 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선포하면서 시온을 보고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는구나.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통치를 직접 받는다는 거였죠. 구원은 하나님의 통치를 직접 받고 있다는 사실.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고 나는 거기에 순응한다는 사실. 이게 바로 구원이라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 성경이 말하는 구원, 여러분이 생각하는 구원, 뭐가 다를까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 누가 틀렸을까요? 여러분은 얼마나 크기, 얼마나 깊이의 구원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그런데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라는, 그래서 이 저 선포하는, 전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오십칠 장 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이제 내가 말로 평화를 창조한다. 먼 곳에 있는 사람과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에게 평화, 평화가 있어라. 야훼께서 약속하신다. 내가 너를 고쳐주마. 그래서 이렇게 주의 종이 왔을 때 이 평화를 외치게 되고 먼 곳부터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까지 다 이렇게 평화를 외치게 될 것이다. 또한 그 평화를 또 듣게 될 것이다. 성령에서 예, 직접 예수님이 오셔서 주의 종에서 하고, 그 다음에 성령에서 사도들이, 그리고 성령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외치고 또 평화를 전하고 그 평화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안디옥교회 구성원들을 보면 이렇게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다. 아, 여기 교회를 보니까 요 교사들, 어, 예언자들이 있었고 교사들이 있는데 이게 다양합니다. 자, 니게르라는 검다라는 표현 사람인데 시몬이라는 히브리어 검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니까 어, 이 시리아의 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 왔다가 아마 거기에 돌아갔던 사람들이, 그건 사도들이 세운 교회가 아니라 퍼져 가면서 누군가 세웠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점점점 지체들이 늘어나고 거기엔 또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 또 이제 알고 이제 바나바가 거기, 또 바나바는 사울, 바울을 데리고 옵니다. 자, 그래서 이 구성원들, 먼저 교사가 된 구성원들을 보니까 다양하다. 헤롯의 젖동생도 있지 않았을까? 음, 같이 자란 사람. 어, 헤롯은 이스라엘의 에, 로마의 에, 말하는 로마의 지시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대신 어, 로마에서 세워준 그런 어, 왕들입니다. 그 가문의 젖동생이라고 그러면은 별로 좋진 사람, 이스라엘 백성과 친하지 않는 사람. 우리나라는 적대적 관계. 일본 애들이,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침략해서 자기의 편에 세워둔 그런 어, 사람들, 똑같은 사람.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나 사람이 나그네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믿기 전에 자, 하나님께 낯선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죄와 허물과 허물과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입니다. 외국인이었습니다. 그냥 나그네였습니다. 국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는 하나님의 성도가 됐습니다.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
당신보다 먼저 성도가 된 자들과 함께 당신은 동일한 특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하늘의 시민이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되었습니다. 라는 완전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분명한 죽은 것과 산 것의 이 신분의 차이가, 신분의 구별이, 구분이 확실히 된 겁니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신분의 구분이 확실히 됐습니까? 그리고 그 특권이 실제적으로 이루어가고 이루어졌습니까? 그리고 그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까? 라는 겁니다. 자, 옛사람은 끝났습니다. 라는 겁니다. 끝나버렸습니다. 입양이 됐는데 그 옛날 것을 가지고, 또 국적을 취득했는데 그 옛날 것을 가지고, 우리는 어, 이 땅에 살면서 대한민국 사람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국적을 가졌다면 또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이러한 어, 시민권의 획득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 세상 어둠과 하나님 나라 빛, 생명과 죽음, 마귀의 통치와 하나님의 통치, 이 분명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시민권을 특, 쟁취한, 얻은 그런 개념을 가지고 접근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죽은 자에서 온전한 생명 있는 자로, 악한 마귀에 속해 있는데 하나님께 속한 자로, 완전한 구분, 어둠에서 빛으로 완전한. 그래서 옛 것은 더 이상 나에게 필요가 없고, 옛 것은 더 이상 나를 통치할 수 없고, 옛 것은 더 이상 나의 영향을 줄 수 없는 것. 나는 오직 하나님께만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영향을 받고 하나님께서만, 예수의 영향을 받고 예수의 지시하는 대로만 살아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사람. 그러면서 교회인데 이 교회가 뭔 줄 알아요? 라고. 교회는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것이 건물과 같다. 건물을 짓는 것과 같다라는 것. 그리스도 예수가 그 모퉁이 돌이 된다. 자, 이렇게 말하면서 지역교회를 건물에 비유한 겁니다. 교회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건물처럼 하나하나 세워져가는, 복음을 전해서 듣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들어와서 한 몸을 이루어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함께 자라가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을 배워서 비유를 통해서 사랑, 이 교회와 하나님 나라와 예수의 구원과 그 믿음을 정확하게 표현해주고 싶었습니다. 이 비유를 가지고 어, 교회당 건물을 짓는다라고 착각하지 마시 바랍니다. 그래서 예언자 사도는 뭐예요? 교회의 기초다. 건물을 지을 때 파, 흙을 땅을 파고 여기에 시멘트를 붓고 막 탄탄하게 만듭니다. 이게 기초다. 누구라고요? 예언자들과 사도들. 구약의 예언자들 말이 아니라 아까 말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신약에 예수님 올 때 예언자들이 있었고 그리고 뭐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이 예언자들과 사도들이 교회의 기초다. 삼 장에 나옵니다. 또 그 다음에 모퉁이 돌입니다. 옆에 있는 벽과 벽을 연결해주는 모퉁이 돌. 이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게끔. 예수 그리스도는 모퉁이 돌이다. 이 벽과 벽을 튼튼하게 연결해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해주는 분이다. 이 몸을. 그래서 교회는 예언자들과 사도들의 그 복음을 통해서 그들이 직접 몸으로 전인격으로 복음을 전해서 먼저 교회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먼저 교회, 먼저 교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개교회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우정교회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개교회, 즉 지역 교회를 말하, 말하고 있지 않다. 우적교회 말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 먼저 에베소 교회는 지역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보면서 전체 교회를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제 개인의 구원을 보지 않고 그냥 우리라는 교회당 안에 들어가서 구원이라는 잘못된 어, 복음을 전하고 잘못된 이 교회를 전한다면 틀린 것이 되겠죠. 자, 교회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는 교회를 잃어버렸습니다. 교회를 또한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편지를 써서 교회가 뭔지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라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은 이 성경 말씀의 이 사실이 여러분의 기초가 돼야 되겠죠. 맞아요? 오늘 이 말씀의 이 말씀이 여러분 진짜 교회 맞습니까? 그러면 이 말씀이 여러분의 또 주암교회 교회가 기초가 직접 돼요. 그러면 이대로 시작이 돼야 되겠죠. 이대로 시작한다면 그 건물은 무너질 것이고 가짜입니다. 그리고 나와 한 몸으로 이 연결된 이 지체들을 예수님이 연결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은 우리는 그냥 사회봉사 단체입니다. 그냥 조직인, 사회적인 조직일 뿐이고 계모일 뿐이에요. 자, 지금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가 뭔지 고민해 봤습니까? 조직을 만들고 어떤 훈련을 하고 어떤 걸 행사를 하고 여기에는 관심을 만들었지만 진짜 교회, 진짜 교회를 말하는 진짜 교회의 본질, 이 교회의 본질을 벗어나 버리면은 나머지는 다 가짜다. 본질을 벗어나서 나무통 잘라가지고 추리 만들어 놓은 같이, 또 나무통 잘라서 그냥 잠깐 세워놓은 같이, 잠깐 생명 있는 것처럼 그런 뿌리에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것과 똑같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었다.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실 처소가 되었다. 성령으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었다. 이 말은 자꾸 벗어나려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이 맞습니까? 자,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없다면은 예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려내신 예수를 살려내신 그 영이 여러분 안에 있을 때 여러분도 죽은 자 가운데 살려낼 줄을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예수와 함께 죽게 하고 살아있는 사실을 여러분에 알려주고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 나라 올려, 올려놓은 것을 알게 해주시고, 바로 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교회가 무엇인지 그 기초가 하나님 말씀이고 지금 사도들이 써놓은, 바울이 써놓은, 베드로가 써놓은, 야고보 써놓은 이 교회, 이 말씀이 교회 자체라는. 그래서 그들이 직접 먼저 교회를 이루는, 그리고 그 교회를 하나하나 세워나간 바로 예수님이 서로 연결해 놓은 이게 지역교회, 눈에 보여지는 교회다라는, 눈에 보여지는 교회. 눈에 보여지는 교회를 행하지 않고 우주교회로 넘어간다면은 나는 없이 우리만 있는 것. 예수를 믿는 자 각 개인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각 개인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 각 개인이 지역교회입니다. 눈에 보여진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 자는 교회입니다. 구원은 걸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이고 교회. 자, 그러면서 이 교회들이 지역교회들 교회가 하나서 이 또 지역교회들 예수님이 하나로 연결해 놨습니다. 캐톨릭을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캐톨릭은 뭐, 우주교회는 뭐, 이 전체 지역교회는 전체 지역교회는 전체 교황이 다스리는 교회. 그래서 Holy Catholic이라는 사도신경에 Holy Catholic이라는 것을 Holy Catholic이라는 것을 말하는 게 그겁니다. 교황이 통치하는 교회, Universal Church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교회, 예수가 통치하는 이 지역교회, 그리고 온 우주교회도 예수가 통치하는 교회입니다. 그 누구도 통치를 할 수가 없고 통치를 받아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이게 하나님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주암교회입니다. 이게 이 세상에 있는 각 교회들입니다. 그러니 교회를 바르게 하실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을 통해서 진짜 다시 뒤집어지는, 처음부터 다시 세워가는 우리 주암교회 되길 축복합니다. 또 모든